지난 7월 20일 새벽 4시경 가평군 조종면 신하리 일대에서 조종천이 갑자기 불어난 물로 범람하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급격한 물난리로 인해 주민들의 생명이 위태로운 순간이었는데요. 이때 현장에 있던 조종면 행정복지센터 산업팀장 심찬섭 씨와 주무관 김충선 씨가 망설임 없이 위험을 무릅쓰고 현장으로 달려가 주민들의 목숨을 구하는 아름다운 미담이 뒤늦게 알려져 지역 사회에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4시 5분쯤 됐는데요. 여기가 물이 이만큼 다리 깨꺼정 찼었어요. 그래서 방에 막 물이 들어오길래 바깥에 나오니까 물꺼정 차갖고 조금 있으니까 4시 10분이 됐는데 산악 계장님이 오셨고 기사분 오셔갖고 빨리 차 타라 그래갖고 그분 아니면 우린 죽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그분들 차를 타고서 마을 회관으로 피신을 갔었죠. 갔다가 이제 물이 조금 빠지는 바람에 집에 와보니까 집이 아직 가득 물이 차고 막 그런 거 계장님도 와서 보고 그렇게 해서 참 고마워요. 님 아니면 우린 떠내려갔어요.
물이 앞뒤로 타고 그래가지고 어서 나오라 그래고 사람이 지붕 위로 올라가라는 걸 내가 못 올라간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팀장이 오셔가지고 팀장님이 오셔갖고 그래갖고 사람이 타시라고 그래갖고 저기 해관일로 가서 피신해라 그래서 거기 가서 그러고 있다 왔어요.
눈물이 쏟아지고 고맙게 해갖고 그냥 지금도 비가 오면은 생각이 난다라고 비 많이 오면 생각이 나가지고 그냥 걱정이 돼요 아주.
좋아요, 구독, 클릭은 큰 힘이 됩니다.